오늘은 우리 나영이가 2학년 2학기 봉사위원회 선정된 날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트별님들과 같이 축하하기 위해서 이게 스트리밍을 켰습니다. 사실은 뭐 제가 편집이 없어서는 아닙니다. 제가 두 개를 해놨어요. 하지만 오늘 같이 이렇게 실스트리밍을 하면서 축하해보고자 이렇게 방송 켰어요. 나영아, 너무너무 축하합니다.
아니, 왜 다시 쳐?
<laughs> 선생님, 나영이가 이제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나영이가 봉사위원 너무 하고 싶다고 노래를 불렀었는데 오늘 친구들이 뽑아줘서 너무 기뻐서 전화하면서 울었어요. 막, 엄마 나 봉사위원 됐어. 나는 왜 우나 했다 진짜. 예, 근데 저는 한 번도 그 반장을 해본 적이 없는데 이제 옛날 말로는 반장이라고 하고 요새는 봉사위원이라고 하는데 봉사위원이 한 명만 있는 게 아니고 요즘은 세 명이야, 세 명.
엄마 케이크. 엄마 저거 나왔어, 저거.
안녕하세요. 인사하는 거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영이에요. 이러면서. <laughs> 자, 그래서 <laughs> 또 나왔어.
또 났어.
신기해. 그 코는 파지 말아줘.
<laughs>
<laughs> 자, 그래서 우리 이제 축하 방송을 해야 되니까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아, 저번 영상 재밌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카카오님. <laughs> 자, 이제 같이 축하하기 위해서.
아, 감사합니다. 케이크, 케이크다!
네, 케이크를 준비하겠습니다.
아이스크림 케이크 먹방을 해보겠습니다.
먹방 아니잖아.
먹방이야.
<laughs> 엄마 왜?
짜잔.
우와.
오. 네, 요거 사실은 우리 탐구생활님께서 요거를 이제 보내주셨는데 이렇게 좋은 기쁜 일에 쓰게 됐습니다.
우와. 케이크, 케이크.
그래서 항상 아니 근데 아직도 카메라 <laughs> 위치를 이랬습니다.
케이크 엄마.
방송 3년 차인데도 카메라 위치를 잘 못해요.
<laughs>
<laughs> 자,
우와.
저 개봉박두.
우와, 내가 맛있는 거 그거 먹고 싶었는데.
아, 잠깐만 기다려 주십시오.
차가운 공기가 지금.
우와.
엄마,
이거 위로 올려야지 보여지겠다. 위로 올려야지.
나 어떤 거 먹으면요.
지금은
어떤 거 먹고 싶으십니까?
이거요.
알겠습니다. 자, 같이.
맛있겠다.
그러면 상이 무너져요. 자, 뒤쪽에 해주세요. 자, 이제 초를 불어야지 또 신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우와, 어디 갔어?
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선영이나 자리에 착석을 좀 해줄까요?
엄마, 들어요. 아이씨, 조심하고 봐.
알았습니다.
들어요. 아이씨, 만지면 손 아파.
예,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초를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에 쳐.
여기 또 이렇게 같이 이야기 하시는 분들 있으니까 즐겁네요.
너무 싫어.
채팅창을 자주 못 봐도
숟가 나한테 주고. 숟가 난 내가 한테 주고 있을게.
이야기죠. 알겠습니다. 좀 기다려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내가 엄마 나 한번 꽂아볼래.
아, 예, 알겠습니다. 꽂는 거는 자, 나영이 한번, 선영이 한번.
나 핑크색.
핑크색.
자, 이렇게.
자, 꽂아주세요.
어디다 꽂으면 됩니까?
아, 요렇게 아이스크림 위에다 이렇게 살짝 꽂아주세요.
여기 내 거.
단단하니까 조심해주세요.
나는 여기 내
도와주세요. 잘 못 찍.
괜찮습니다. 자, 아이스크림 잘 안 꽂혀. 자, 됐어요.
생일 축하합니다.
일단 초가 무너지지만, 자, 일단 해보도록 할게요.
<laughs>
자, 일단 초를.
생일 축.
아니야.
<laughs>
안녕하세요.
자, 아유, 자, 이 초 꽂는 게 힘들구나. 나 몰랐어. 나 이렇게 아이스크림 케이크에 초 처음 꽂아봐서. <laughs> 그냥 먹기만 했지.
많이 꽂아.
초는 안 꽂았으니까. 오!
여기 안 했는데?
자, 불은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자, 우리 이제 노래를 불러봅시다.
아?
우리 봉사위원 축하하는 거 축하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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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합니다. 나영이 봉사위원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박수. 아니, 왜 본인 보시나요? 자, 불어주세요. 자, <laughs> 오! 한 방에 껐어요. <laughs> 차력 사이가 이쯤 되면. <laughs> 자, 너무너무 축하합니다.
뭐 나 이거 줘.
자,
이제 드디어 먹방.
이제 드디어 먹방. 그래, 우리 선영이는 방송은 딱히 큰 의미를 두지 않아요.
이거
우리 선영이는.
어때 이거 먹겨다.
자, 어떤 거 먹고 싶나요? 골라보세요.
저희는 이거요.
여기
아니, 그거는 녹차 맛인데 괜찮겠어요?
아니요, 저요. 다른 거요.
나 이거 먹을래.
다른 거 드세요.
저는 이거 줘요.
아, 예, 알겠습니다.
초콜릿 줘.
아, 예, 알겠습니다.
초콜릿 이거
자,
저는 망고 있는 거 주세요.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이거 너무 먹기 좋게 이렇게 예쁘게 나왔네.
아,
자, 여기 이렇게.
스프는 뭐야?
아니, 숟가락으로 드셔주세요. 여기 방송이 나갑니다.
초콜릿.
초콜릿. 자, 여기 숟가락 퍼먹어주세요. 자, 이제 넓은 그릇을 가져왔어요, 엄마가.
우와.
넓은 그릇에다가 먹도록 해봅시다. 자, 나영이도. 자, 탁구사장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됩니다.
자, 나영이 여기 먹고, 아, 선영이. 자, 나영이 여기 먹고.
감사합니다.
이제 나이가 드니까 딸들의 이름을 계속 헷갈리게 불러요.
잘 먹겠습니다.
예, 많이 드십시오. 저는 일단 우리 요거 맛있는 아이스크림을 다시 또 냉동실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왜 또 왜요?
저거 좀 다시 줘.
너무 많이 먹으면 배 아파요.
네.
하나씩만.
네.
엄마도 하나 먹을까요?
아.
네네네.
알겠어요.
네네.
엄마는 그러면 하나 먹어도 되겠습니까?
네.
우리 선영이 다 먹어야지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닙니까? 저는 그럼 요걸로 먹겠습니다. 짠.
엄마는 무슨 맛인데?
엄마 무슨 맛이냐고? 바닐라 맛 같은데?
뉴욕치즈 아니야?
뉴욕 치즈인가? 아니, <laughs> 숟가락으로 드셔주세요. 숟가락으로.
퍼.
잘 안 퍼진다고? 응. 알았어, 엄마 퍼줄게. 잘 안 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건 무슨
잘 안 퍼져도 우리 도구를 사용하는 습관을 들입시다.
응?
아, 근데 되게 다들 채팅창 안녕하고 이제 조용하신.
엄마 거잖아. 엄마 거.
알았어, 엄마 거예요. 엄마 이거 일단 넣고 올게요. 아이스크림 녹으면 맛이 없어지니까요.
네. 흘렸어.
요거는 망고 맛. 요거는 망고예요. 주황 색깔 망고. 망고.
나 한 입만.
나영이 봉사위원 된 기념으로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나도 그거 한 입만 줘. 나도.
제가 봉사위원을 하고 싶었는데요.
아, 화면 가까이. 탐구생활이 글 읽고 싶어서. 아, 당연히 기억나죠. 우리 꽃다발 그 한참을 들고 있다가 진짜 <laughs> 너무 너무너무 때 같아서 때 같아서 있다가 안에 거 또 빼고 또 보관 또 따로 하고 있어요, 꽃을.
이건 또 왜 이렇게 놔뒀어?
자, 이제 다시 소감 한번 이야기해 주세요.
제가 봉사위원 2학기 때 많이 되고 싶었어요. 근데 발표를 잘하는 애들이 뽑아주더라고요. 우리 반에 있는 아이들이 3명이나 뽑혔어요. 1학기 때는 남자, 남자, 여자였는데 2학기 때는 여자, 여자, 여자가 됐답니다. 그래가지고 너무 기뻐요. 너무 기뻐서 눈물을 흘렸어요. 집에 와서
어떤 봉사위원이 되고 싶은가요?
우리 반을 행복하게 해주고 슬픈 일이 없게 해주는 봉사위원이 되고 싶어요.
그게 가능한가요?
아이들의 의견을 잘 들어주고 하면 돼요.
무슨 맛이야?
먹어볼래요?
응.
선영이는 무슨 맛인데요?
아무것도. 포도맛.
<laughs> 아무것도 포도 맛이에요? 아무것도 포도 맛.
무슨 맛인데?
아니, 저희 영상 잘 보고 있다고 재밌게 보고 있다고 해줘서 감사해요. 먹고 싶어요. 저도 드리고 싶네요. 뿅. 먹던 거 말고 새 거 드려야 되는데.
한 번씩 이벤트도 하고 그랬었는데, 그죠? 아니, <laughs> 넣어도, 넌 넣어도, 넌 넣어도.
짠.
자, 예쁘게 먹방 해주세요, 선영님. 아이스크림 먹방 해주세요. 아, 잘하고 있어요. 브라보.
바보 왜? 바보잖아, 바보. 바보라고 하잖아, 가면.
아, 브라보, 브라보, 브라보. <laughs> 바보 아이고. <laughs>
<laughs>
바이올린 연주 재밌게 보고 있대, 선영아.
왜?
더 열심히 하자.
왜라고? 선영이 열심히 하라고. 재밌게 보고 계신데. 선영이 열심히 바이올린 연주할 수 있어? 근데 손으로 인사도 할 줄 알고 방송인이 되어가고 있어요.
고맙습니다.
선영아, 동쪽 하늘에서도 서쪽 하늘에서도 좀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어? 꺼내줘, 못해. 이제 나.
알겠습니다.
나이가 고맙습니다.
알겠어요.
제가 벌써 학교 개학한 지 일주일이 다 돼가요. 내일이면 벌써 학교 개학한 지 일주일이에요. 근데 그 전에 봉사위원을 뽑아서 이렇게 하네요.
행복해요?
네, 저는
난 너무 슬퍼.
열심히 우유 배달해주세요. <laughs>
오늘이 진짜 봉사위원 뽑는 날인지 까먹고 있었어요.
나영이는 꿈이 뭐예요?
저는 내과 의사예요. 네,
내과 의사인데 공부를 안 합니다.
왜 또?
공부를 많이 해야 되는데 공부를 하고 있지 않아요.
아니야, 나 영어 공부 열심히 하고 있어.
오.
응.
열심히 해서 우리 탐구생활님, 만화가가 꿈이시대, 카카오 프렌즈는. 우리 나영이도 만화 엄청 좋아해요. 우리 나영이 그럼 탐구생활님이랑 라이언님이랑 이제 병원 오면 치료받아야 되겠다. 내과 의사가 왜 되고 싶네.
엄마 아픈 환자들을 치료해줄 수 있어서 그것이 기뻐서 하고 싶어요.
돈 안 받고 치료해줄 수 있어요.
네.
바보야.
<laughs>
바보, 내 걸 할 거야. 가면 피할 거야, 바보. 안 먹어.
선영이는 피 무서워하잖아요.
피자를 걸 건데요.
<laughs> 아, 이제 진료, 병원에 오시면 됩니다. 아, <laughs> 선영이 피 무서워해서 못해요. 여기 바이올린 배우실 거라고. 아, 기대하겠습니다, 라이언님. 아, 배우셔서 좋은 연주 들려주세요.
네.
다 맞힌 거잖아.
아닙니다.
안 돼.
간만에 진짜 실방을 해봤는데 우리 선영이가 그래도 얌전하게 방송을 해서 마칠 수 있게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우리 방송한 지 12분이나 지났습니다. 저 원래 방송 컷을 한 3분짜리로 되게 만드는데 실시간에 이렇게 <laughs> 길게 했네요.
왜 이렇게 시간이 빨리
그지? 되게 실스트림의 매력인 것 같아요. 이렇게 길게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저희를 세 분이나 찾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저희 꽃다발 안 입고 있고, 이거 맛있는 케이크, 그리고 방송 재밌게 봐주셨다고 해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자, 우리 인사할까요?
맞아요.
시청해주셔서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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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
시작. 한 찍으네 또.
아닌데, 끝났는데.